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유튜브 기분이 그거예요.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전원 나오게 찍지 마세요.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동안 지었고, 제가 직장 다니면서 지었기 때문에 토요일날, 일요일날, 심지어는 설날, 추석, 성탄절 이런 때 다 졌습니다. 막막하죠. 그 당시에는 뭐 2년 동안 임대차 이런 것도 없었고, 그래서 건설업체, 물론 뭐 60평 이상의 종합건설업체가 지어야죠. 그 얘기 많이 드시면 얼마 아낄 수 있나? 20, 30% 최소한 아껴요. 18만 원을 받는다. 30만 원 받고. 정확히 똑같아야 돼요. 집이고 이게 저희 집이고, 이게 말도 안 되는 설계가 이게 과잉 스펙. 제가 가끔 그런 얘기 했잖아요. 해야 된다. 상담이거든요. 이 업자들한테 준공까지 해줄 수 있는가를 반드시 맡겨야 되고.
폭이 800 정도밖에 안 돼요. 열고 닫기도 귀찮지만 그 흡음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재료를 쓰지 말라. 자, 단열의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이유가 13mm 아까 보셨잖아요. 이 완공했더라고요. 완공했는데 아주 예뻐요. 작고 8m 이 정도 되거든요. 세 가지 이상의 재료를 쓰지 말라. 저는 예를 들면 나무.
많은 분들의 성원 속에 직영건축 세미나 주제를 제가 직영건축 내비게이션이라고 잡았었죠. 무사히 마쳤습니다. 무사히 마쳤는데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나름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약속한 시간이 3시간이었는데 4시간 반 동안 강의를 했거든요. 물론 개인적으로는 4시간 반 강의를 하고 나니까 다리가 푸르르 떨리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굉장히 멀리서들 오셨습니다. 전북에서는 전주에서 한 분, 익산에서 한 분 있었고, 다 다른 분들은 굉장히 멀어요. 울산, 울진, 일산, 인천, 원주 각양각지에서 오셨어요. 전남 쪽에서도 많이 오셨고요. 근데 그분들에게 이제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고 디테일을 설명드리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욕심이 과했는지 이제 시간을 초과하게 됐습니다. 그 시간 조절을 제대로 못한 거, 이것이 가장 큰 아쉬움이었고요. 이게 늦어지다 보니까 또 귀갓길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 부분이 가장 염려되었습니다. 다행히 다들 무사히 돌아가셨다고 이렇게 문자도 주시고 또 후기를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거나 또 카페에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아무튼 무사히 귀가하셨다는 점, 그 점이 저한테는 참 다행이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세미나를 퇴직하고 준비하면서 상당한 시간이 걸렸거든요. 나름대로는 심혈을 기울여서 교재도 만들었고, 이 교재 한 권으로 직영건축에 대한 이해를 충분히 할 수 있게끔 요약 정리를 해드린다고 해드렸는데, 이 교재가 굉장히 좋다는 말씀들을 해주셔서 참 다행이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직영건축에 관한 정보가 굉장히 넘쳐나고 있잖아요. 특히 유튜브에서요. 근데 그것을 개념 정리를 확실히 해주고 어떻게 하면 하자 없고 사기 안 당하고 그런 좋은 집을 지을 수 있을 것인가, 거기에 이제 방점을 맞췄고, 또 나아가서 가장 중요한 건 경제성이잖아요. 우리가 몇 년 살 집인가, 몇 년 동안 누구랑 살 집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정리를 해드렸고, 규준틀 설치부터 완공까지의 전 과정 디테일 부분도 자세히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시간이 걸렸던 것이고요. 제가 이제 퇴직하고 이제 새로운 길을 걷는 거잖아요.
예전에 그런 글을 본 적이 있어요. 기존에 하던 일, 그걸 바꿔가지고 다른 일을 할 때는 현재 하던 일보다 4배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정말 실감을 했습니다. 인생을 다시 배우는 계기도 됐고, 그리고 또한 세상은 혼자는 참 못 사는 것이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첫 세미나에 참여해 주신 분들께 굉장히 감사드리는 것은, 사람은 미래에 대한 약간의 다 불안 같은 게 있잖아요. 근데 퇴직을 하고서 이런저런 고민도 많았는데 그 고민을 덜어주었다는 점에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세미나를 진행하면서 또 무엇보다도 가장 고마웠던 것은 가족들의 성원과 또 도움이었습니다. 우리 딸아이 그리고 사위 그리고 아들 둘 전부 다 멀리서 왔어요. 와가지고 기꺼이 도우미 역할을 해줬는데 제가 부른 건 아니었습니다. 어떤 분이 카페에 그런 글을 남겼더라고요. 자녀들한테 그 맛있는 고기라도 사주고 그렇게 부려먹는지 모르겠다. 물론 그날도 고기 사줬고요. 그리고 끝나고 뒤풀이도 볼링장 가서 했었고, 그리고 약간의 용돈도 줬습니다. 그래야 또 다음에 도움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세미나 준비하면서 가장 고민했던 부분이 장소였는데요. 참 마땅한 장소 찾기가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익산인데 소도시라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몇 군데 이제 알아봤었는데 또 일정이 겹쳐가지고 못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카페 세미나실을 빌렸었는데 제가 3시간 전에 와서 준비를 했거든요. 마이크 테스트도 충분히 했었고 스크린도 테스트를 다 했었고 그랬는데 막상 진행하면서 마이크 잡음도 나고 그러더라고요. 초반에 그래서 좀 당황스럽고 그런 적도 있었는데 그래도 불평하지 않고 자리를 지켜주셨던 우리 수강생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세미나는 4월 20일에 할 거거든요. 4월 20일 날 토요일 날에 할 건데 장소를 다른 데로 옮겼습니다. 역시 주차장은 넓고요. 계약을 아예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전용 세미나실이기 때문에 좀 더 쾌적한 분위기에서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컨설팅에 대한 문의도 해주시는 분들이 더 계셨는데 컨설팅은 지금 여주처럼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또 단건 단건으로 그때그때 하루 출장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할 수도 있거든요. 이번 주 금요일 날 그 세미나에 오셨던 분 한 분이 나주에 사시는데 곡성에 집을 지으려고 기초까지 해놨더라고요. 컨설팅 요청이 있어가지고 이제 다녀올 생각입니다. 거기서 이제 진행하는 과정을 이렇게 보시면은 직관적으로 컨설팅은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이해하기 쉬울 것 같고요. 또 무엇보다도 이제 경비 문제가 있잖아요.
컨설팅은 이 정도 비용이 드는구나 이렇게 가늠할 수 있을 겁니다. 그것도 이제 자세히 소개를 해드릴 것이고요. 아무튼 붕어반장의 첫 직영건축 세미나 직영건축 내비게이션 이 강좌에 참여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부부가 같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제 아내하고 같이 어디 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굉장히 좋아하는데 가능하면 부부가 와서 듣는 게 좋아요. 건축이라고 하는 거, 직영건축이라는 거, 내 집 짓는다는 거, 이것은 가족들의 최대 관심사고 최고의 프로젝트잖아요. 근데 이것을 공동의 협의와 또 합의, 또 이런 절차들이 수월하게 조율이 되려면은 부부가 같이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는 게 좋습니다. 부부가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부부가 오실 때는 하룻밤 이렇게 익산에서 묵든지 근처에서 묵으면서, 익산 같은 데는 보석박물관도 있고 그러잖아요. 오시는 길에 이제 사모님들 반지나 목걸이도 하나씩 사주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익산 검색해 보시면 가볼 만한 데가 더러 있습니다. 아니면 오시는 여정, 가시는 여정 있게도 하룻밤 묵고 가시기를 권장합니다. 왜냐면은 차 가지고 갔을 경우에는 안전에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부부가 참석하는 걸 전 적극 추천드리고요. 또 이번에도 부부가 8분이 오셨어요. 그거 참 보기 좋더라고요. 공동의 관심사, 공동의 프로젝트, 공동의 이벤트를 부부가 같이 한다는 거 좋잖아요. 가족들의 성원과 협조 없이 직영건축을 성공적으로 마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첫 세미나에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하자 없는 경제적인 집짓기, 또한 완성도를 높이는 방법, 그다음 퀄리티, 경제적인 집짓기는 무엇보다도 가성비 좋은 주택을 짓는 거죠. 단열, 방수, 배관에 문제가 없는지, 그리고 기능적으로 문제가 없고 미관도 고려해야 되고, 이런 등등을 자세히 이 책자에 담았고, 또 이 부족한 것들은 이해하기 쉽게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의 새로운 길을 활짝 열어주신 붕어반장 건축 세미나에 참여해주셨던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혹여 미흡한 점이 있었더라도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약속드렸듯이 집을 지을 때 궁금한 사항들은 문의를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답변을 다 드릴 겁니다. 폭폭할 때가 참 많거든요. 이번 세미나를 느끼면서도 좀 느꼈던 것이, 이론적으로 좀 더 보충을 많이 해드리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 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직영건축이 결코 만만한 것이 아니라는 거. 저희 세미나에 오셨던 분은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직영홍 선생 거기도 가보고 어디도 가보고 이렇게 두루 다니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게 몇 번 다니니까 눈이 뜨이더라 이런 얘기도 하시던데, 가능하면 이론적인 것도 이렇게 많이 듣고 보시고 또 현장도 많이 보시고 그러면은 안목이 넓어지고, 근데 그것을 요약 정리할 필요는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제가 해드리니까 아무쪼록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 인연을 또 소중히 여기는 그 붕어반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2월, 3월 날이 계속 안 좋잖아요. 그래도 봄은 봄입니다. 봄맞이 잘하시고 행복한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